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천백구십오 회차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값이 나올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자, 천백구십사 회차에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 이 세 값이 나왔는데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 이 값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는 어떤 값이 나올지 알아보겠어요. 자, 우리는 이백구 회차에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 이 값이 나왔어요. 이 값이 나왔을 때는 전전전 회차에 십구나 이십구, 십구나 이십구에 있는 값에다가 이십 더한 값, 십구에다 이십 더한 값, 이십구에다 이십 더한 값 중에 하나가 나오게 돼요. 자, 일에다 이십을 더하면 이십일이 되죠. 어, 이십일은 없어요. 하지만 이에다가 이십을 더하면 이십이가 돼요. 이십이가 요 출현했죠. 자, 그 다음에 사백삼십사 회차에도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이 나왔는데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이 나온 다음 회차에는 예, 이 세 값이 나온 전전전 회차에 일구이구, 일구이구, 십구에 십팔, 이구에 이십이가 나왔는데 이 두 값에 이십을 더한 값, 십팔에다 이십을 더하면 삼십팔이 되죠. 자, 삼십팔이 나왔어요. 이십이에다 이십을 더하면 사십이가 되죠. 사십이도 나왔어요. 자, 이렇게 삼십팔, 사십이 예, 나왔어요. 자, 다음 또 천백육십팔 회차에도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이 나왔어요. 이럴 때는 전전전 회차 일구이구, 십구에 육, 이구에 칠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다 이십을 더하면 이십육이 되겠죠. 이십육이 있나요? 이십육 없어요. 칠에다가 어, 이십을 더하면 이십칠이 되죠. 어, 이십육 여기 있네요. 어, 이십육, 예, 맞아요. 자, 됐네요. 그럼 십구나 이십구 값에다가 십구에 이십을 더하거나 이십구에 이십 더한 값, 음, 자, 예, 이에다 이십 더하면 이십이, 십팔에다 이십 더하면 삼십팔, 이십이에다가 이십 더하면 사십이, 육에다가 이십 더하면 이십육, 칠에다가 이십 더하면 이십칠, 이십칠은 없죠. 자, 그러면 이번 천백구십오 회차에는 뭐가 나올까? 천백구십오 회차에는 십구나 이십구에다가 이십 더한 값, 십구에 이십을 더하면 이십일이 되겠죠? 또는 이십구에다가 이십을 더하면 이십사가 되겠네요. 이십일이나 이십사, 요 둘 중에 하나의 값이 나올 것 같다. 이십일이나 이십사. 자, 기억하셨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오케이. 이십일이나 이십사 두 개 중에 하나의 값. 자, 우리는 음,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 이 세 값이 나온 다음 회차에는 어떤 값이 주로 나왔는지 그 특성들을 살펴봤어요. 자, 그래서 십구나 이십구, 십구 값이나 이십구 값에 이십 더한 값. 자, 그 다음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해보겠어요. 자, 다음에는 어, 이 천백구십사 회에 십구와 보너스 번호에 삼, 이가 나왔어요. 즉 십구나 보너스 번호에 삼과 이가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는 어떤 값이 나올지 두 번째로 우리는 살펴보도록 해요. 십구나 이십구의 보너스 번호. 자, 십구에 삼 또는 십구에 이. 자, 보너스 번호에 삼 또는 이가 나왔을 때, 자, 우리는 음, 칠백오십삼 회차에 십구에 이 보너스 번호에 삼이 나왔어요. 자, 이럴 때 팔, 팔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팔백육십오 회차야 십구에 삼 보너스에 이, 즉 십구와 삼구, 십구와 보너스 번호에 어떤 값이 나왔나 그걸 살펴본데 구가 나왔어요. 그 다음 여기도 십구에 이, 삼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팔백칠십팔 회차. 자, 그러면은 십. 우리는 뭐 알 수 있나요? 팔, 구, 십. 일씩 늘어나고 있죠? 팔, 구, 십. 자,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는 천백구십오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 수는 어떤 값일까요? 천백구십오에 자, 바로 십일이 되겠네요. 그죠? 어, 이거 아니네. 여기 십일. 자, 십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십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래 보면 되겠네요. 자, 정리할까요? 음, 십구나 보너스 번호에 이나 또는, 어, 삼이 나왔을 때 우리는 이, 삼, 팔, 삼, 이, 구, 이, 삼, 십, 삼, 이, 십일. 자, 일씩 증가하면서 나오지 않을까. 자, 이번 천백구십오 회차 십일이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참, 개인적인 취미로 로또 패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분석된 번호는 당첨을 보장하진 않으니 재미로 봐주세요.